안녕하세요. 말씀과 함께 새롭게 하는 소망의 아침입니다. 맥스 루케이도는 하나님이 죄를 미워하시는 이유는 인간의 죄악이 언제나 그들을 파멸로 인도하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잠언 이십구 장 십오 절로 이십칠 절까지 말씀을 본문으로 하여 배우고 가르치며 하나님을 의지하는 지혜라고 하는 주제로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탈무드의 랍비가 이런 고백을 합니다. 나는 스승들에게서 많은 것을 배웠다. 그리고 친구들에게서 더 많은 것을 배웠다. 그러나 내가 가르치는 제자들에게 훨씬 더 많은 것을 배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람은 배움과 가르침을 통해 변화되고 성장할 때 놀라운 기쁨을 경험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의 지혜를 가르치고 배우는 자로 살아갈 것을 교훈합니다. 십오 절로 십구 절은 배움과 가르침의 중요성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부모와 지도자들에게 중요한 책임을 맡기셨습니다. 그것은 바로 다음 세대를 지혜롭게 양육하는 일입니다. 잠언 이십구 장 십오 절에서 말하듯이 자녀를 사랑한다면 반드시 올바른 가르침과 징계를 주어야 합니다. 매와 꾸지람이 지혜를 주거니와 임의로 행하게 버려둔 자식은 어미를 욕되게 하느니라고 말씀합니다. 자녀를 내버려 두는 것은 사랑이 아닙니다. 오히려 자녀를 참된 길로 인도하지 않는 것이야말로 그들의 미래를 망치는 행동입니다. 이는 지도자의 역할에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백성을 바르게 가르치지 않는 통치자는 사회를 방자하게 만듭니다. 묵시가 없는 곳에서는 백성이 방자히 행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자는 복을 받습니다. 그러므로 부모와 지도자는 사랑으로 권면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으로 가르쳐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사회는 무질서와 죄악 가운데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녀와 공동체를 위한 교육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무엇을 가르쳐야 합니까? 가정과 교회에서 하나님의 말씀과 바른 가치관을 전수하는 것이 우선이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단순히 좋은 말만 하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징계를 통해 바른 길을 가르치는 지혜로운 부모와 지도자가 되어야 합니다. 이십 절로 이십칠 절은 바른 삶을 위한 지혜를 말씀합니다. 잠언 이십구 장 이십 절로 이십칠 절은 우리에게 세 가지 중요한 삶의 태도를 가르쳐줍니다. 첫째, 말을 조급하게 하지 말라.
네가 말에 조급한 사람을 보느냐? 그보다는 미련한 자에게 오히려 희망이 있느니라 말씀합니다. 조급한 말은 실수를 낳고 상대방에게 상처를 입히며 관계를 깨뜨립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신중한 언어를 사용하기를 원하십니다. 둘째, 분노를 다스리라고 합니다. 노하는 자는 다툼을 일으키고 성내는 자는 범죄함이 많으니라 말씀합니다. 분노는 다툼을 일으키고 죄를 짓게 합니다. 우리의 분노를 다스릴 수 있는 유일한 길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열매를 통해 절제하는 것입니다. 셋째, 사람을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하라고 말씀합니다. 사람을 두려워하면 올무에 걸리게 되거니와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안전하리라고 말씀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사람의 평가와 시선을 두려워하며 사는 것은 당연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 정도에 머물러 있지 말고 하나님을 의식하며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의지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는 안전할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의 삶에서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것에 우선순위를 두도록 말씀합니다. 세상의 평가보다 하나님의 평가를 더 중요하게 여겨야 합니다. 사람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삼고 살아가야 합니다. 이십오 절로 이십칠 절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잠언 이십구 장의 마지막 부분에서는 우리의 궁극적인 신뢰 대상이 누구인지 묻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통치자나 권력자에게 의지하며 그들에게 은혜를 구하려 합니다. 그러나 진정한 정의의 판결자는 하나님이십니다. 많은 사람이 통치자의 은혜를 구하나 사람의 일을 작정하기는 여호와께 있느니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인간적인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과 공의를 신뢰해야 합니다. 잠언 이십구 장은 또한 의인과 악인의 대조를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의인은 정직한 길을 가지만 악인은 부정한 방법을 통해 성공을 이루려 합니다. 그러나 결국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판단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며 바른 길을 걸어가는 것입니다. 잠언은 우리의 삶에서 누구를 신뢰하며 살아가야 하는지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며 의지하는 자는 안전할 것이라 말씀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그분의 말씀을 따라 정직하고 의롭게 살아가야 합니다. 사랑하는 소망의 가족 여러분, 우리는 이 땅에서 배우고 가르치는 자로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을 선택해야 합니다. 사람을 두려워하는 것은 다른 사람의 의견이나 기준에 자신을 맞추려는 욕망의 이면입니다.
그것은 사람을 약하게 만들고 더욱 불안하게 합니다. 그러나 모든 일을 공의로 판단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면 불안하지 않고 담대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은 견고한 망대와도 같기에 그분 앞에 달려가는 사람은 안전함을 얻습니다. 우리 삶의 주관자는 그의 코에 호흡이 있는 연약한 사람이 아니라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입니다. 배움과 가르침을 멈추지 마십시오. 자녀를 올바르게 양육하며 다음 세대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합니다. 바른 삶을 살아가십시오. 말을 조급하게 하지 말고 분노를 다스리며 사람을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을 신뢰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신뢰하십시오. 인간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을 의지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고 보호하십니다. 배우고 가르치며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을 살아가는 소망의 가족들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자녀와 다음 세대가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며 바른 길을 걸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세상의 평가보다 하나님의 평가를 더 중요하게 여기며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는 담대한 신앙을 갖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이 배우고 가르치는 과정 속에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이 되게 하시고 주님의 지혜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